안녕하십니까. mCashFlow 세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본적인 자료를 세팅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정보는 아래와 같이 회사 정보, 사용자 정보, 금융거래처, 신용카드, 그 다음에 거래처 관리, 수익 경비 기준 등록 이렇게 나눠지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환경 설정 부분이 있는데 이미 앞 시간에서 환경 설정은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코드들 중에 환경 설정 값은 비용이나 매출 매입에 대해서 환경 설정을 세팅을 했고요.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는 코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래처도 마찬가지로 국민연금관리공단이나 건강보험은 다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확인을 하고요. 제일 먼저 회사에 대한 정보, 회사에 대한 정보는 가입할 때 정확하게 입력을 했으면 수정할 게 없겠죠. 주의해야 될 거는 매입에 대한 부분, 계산서 발행 후 그달에 25일날 지급한다. 아니면 저희가 30일날 지급한다. 24일날 지급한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25일 지급한다. 그렇게 이제 저장을 할 수가 있고, 또 수정사항이 있으면 수정, 이미지 등록에 이미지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정보는 로그인 한 사람의 사용자 정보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록했을 때 정보를 가져오기 때문에 추가적인 정보에 대해서만 나에 대한 정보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비밀번호가 수정됐을 경우에 비밀번호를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금융거래처 관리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은 거래처 관리 쪽입니다. 금융거래처나 신용카드를 등록을 하려 하면 신용카드는 신용카드를 등록을 할 수 있지만 금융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금융거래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금융거래처를 등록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금융거래처를 등록한 부분이 없습니다. 여기도 화면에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붉은색 부분은 모두가 다 필수 입력 부분입니다. 그래서 금융거래처를 등록하게 되면 추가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필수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금융거래처 부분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금융거래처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거래처를 선택을 하게 되면 거래하는 은행을, 기업은행을 선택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금주를 입력을 하게 되고요. 금융거래처를 입력하게 됩니다. 금융거래처는 은행을 선택을 해서 은행 이름을 치게 됩니다. 계좌번호 마찬가지로 치게 되고요. 계좌 이름은 급여, 이체 이런 식으로 가칭, 계좌 별칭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좌 개설일은 오늘 날짜로 되어 있는데 만일에 2010년 09월 05일 날 개설했다. 현재 뭐 잔고는 600만원 잔고가 있다. 그 다음에 구분은 금융기관이고 아니면 여기도 보통예금이다. 이 보통예금 통장을 등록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경비를 주 거래처 주 계좌로 사용을 하겠다. 아니면 그냥 보조 계좌로 사용하겠다. 그냥 급여 채용 통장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금융거래처를 국민은행에 사용을 하게 되고요. 급여 이체용 통장이고, 그 다음에 또 필요에 따라서 외환은행에 또 내 계좌번호가, 그래서 이거는 부가세 통장이다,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2011년 10월 1일 날 했고, 현 잔고는 부가세 잔고가 있다. 보통예금 통장이다. 이렇게 이제 등록을 할 수가 있겠죠. 하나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또 적금 통장일 경우에 계좌 별칭은 정기 적금 통장이고, 정기예금, 정기예금의 현 잔고는 뭐 10만원 잔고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로는 대출도 통장에 있을 수가 있겠죠. 또 그래서 계좌번호는 임의로 저희가 통장을 있습니다. 이거는 기보 대출 기술보장기금 대출 통장이다. 그 다음에 2011년 했는데 차입이다. 이렇게 하면 차입을 했을 경우에는 차입에 대한 금액들이 나옵니다. 뭐냐면 대출 적금 전체 제가 한 대출을 1억 정도 대출했는데 2011년 9월 달에 했는데 만기가 2012년 9월이다. 아니면 2013년 9월 4일 날에 만기가 됐다. 그럴 경우에 2011년 9월 2013년 만기로 되어 있습니다. 연이율은 원금이 한 달에 원 나가는 이율이 2년으로 계산해서 1억을 대출을 하니까 400만원 정도가 되겠죠. 연이자가 5%로 했다. 그럼 원리금은 이렇게 되지만 연이자액이 500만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월 이자액은 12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5% 상환했을 때 이렇게 나가고, 원금 지급 계좌는 현재 등록되어 있는 원금 지급 계좌, 외환은행 지급 계좌 여기서 나가게 됩니다. 이자 지급도 똑같은 원금 지급하고 이자 지급을 똑같이 나갔을 경우에 또 원금은 따로 나가고 이자는 지급이 따로 나갈 경우에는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기는 입금일은 출금이나 입금일은 12일 날 합니다.
그 다음에 상환 주기는 1개월로 하겠다. 아니면 3개월로도 할 수 있겠죠. 3개월로도 하면 3개월 금액이 바뀝니다. 3개월 동안 하면 금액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1개월 매달 상환하겠다. 기보나 이런 데는 이자가 3개월에 입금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저장이 되겠고요. 그러면 외환은행 기보 대출 통장까지 대출 정보에 대한 부분들까지를 등록을 하게 됩니다. 크게 금융거래처는 급여 이체하는 모 계좌, 그죠? 주 은행 관리하는 계좌, 그 다음에 정기적금, 대출, 뭐 특별히 또 부가세 통장, 또 별도로 관리할 경우에는 부가세 통장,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잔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특히나 기보 대출금은 언제 프로에 언제 나간다고 세팅을 하게 되면 자금 계획을 수립 시에 자동으로 매달 저 기간 동안에 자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신용카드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마찬가지로 신용카드에 대한 종류, 제가 외환은행 카드에 대해서 카드를 쓰고 한번 또 신용카드를 쓰고요. 유효기간은 10년 10월 2014년, 2019년, 2015년, 카드 지급일은 10일로 하겠습니다. 지급계좌도 마찬가지로 어떤 지급계좌에서 외환카드 보통예금에서 차입예금은 아니겠죠. 보통예금에서 이게서 빠져나간다. 그렇게 해서 신용카드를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법인카드가 하나 등록이 되겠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카드가 다른 카드로 바뀌었는데 이렇게 수정을 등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외환카드, 법인카드는 이제 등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거래처 부분은 여러 부분이 있는데 이 거래처 등록 해놓은 걸 설명하시면 일진인데 저희가 만일에 매달 매출처입니다. 매출이 발생을 하는데 실제적으로 고객사입니다. 그 고객사에서 결제 조건은 현금, 정기 결제 현금으로 받고, 그 다음에 1개월 뒤에 계산서 발행 후에 1개월 뒤에 우리가 바로 하겠다. 아니면 바로 그 달에 바로 그 달 15일 날 만들어진다. 입금을 받는다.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가 자동으로 이체되기 때문에 세금계산서에 대한 정보 부분이 들어갑니다.
또 주소 이런 부분은 세금계산서가 발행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등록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매입처가 있습니다. 매입처도 마찬가지로 타멘탐스라든지 아니면 한국전력의 매입처에 어느 계좌에서 나간다. 매입했을 때는 마찬가지로 매입했던 계산서 1개월 뒤에 발행이 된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죠. 이거는 매출처에 대해서 되고 매입처에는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매입처는 이런 부분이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매출처 같은 경우에는 언제 우리가 결제를 받을 건지를 하면 매입 입금 계산서를 받게 되겠죠. 공통거래처는 보통 매입을 하는데 간이 영수증 계산서를 해서 일반적인 벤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할 게 수익 경비 관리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자 비용이 나가는데 이 은행에서 저희가 외환은행에서 금융거래처로부터 주 계좌는 외환은행 여기서 입출금 계좌는 여기서 나가게 되고, 만일에 뭐 다른 계좌다 하면 다른 계좌에서 나가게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변동으로 이자는 고정으로 할 수 있지만 변동으로 간다. 예를 들어 이제 고정으로 고정금리를 갈 수 있다. 변동으로 갈 수도 있다. 하고 지출일은 수입이나 이는 이자겠죠. 이자는 지출일이겠죠. 지출이 12일 날 되는데 이 금액으로 이제 나간다. 그렇게 하게 되면 이 금액이 자동으로 아까 전에 제가 자동으로 변동으로 했는데 하나를 등록하게 되면 이 등록했던 부분이 자동으로 이자 비용으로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차입금 마찬가지로 정기적금, 차량유지비, 소모품 부분 이런 부분들이 나가는 부분들을 자동으로 등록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2일날 나가고 정기예금이 나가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등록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나가는 비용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 비용에 대한 기본적인 사용자 세팅은 마무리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